저번에 이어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용잡으로 갑시다. 드래곤 슬레이어의 칭호를 받으러. 근데 고전 판타지 게임은 약간 고전 중세를 배경으로 한 판타지 형태의 그런 RPG 게임들 있잖아요. 그런 게임들은 항상 항상 용을 잡아서 드래곤 슬레이어가 되는 그런 부분은 거의 무조건적으로 있는 것 같아요. 용 잡는 거 참 좋아해.
い、行きます。
이렇게 게임 내에서 용을 자꾸 죽여버리면은 이러다 용이 나만 하질 않겠어.
と、ドキドキ。
어디 보자. 네, 에스텔이 나중에 에스에스알로 합류한다는데 얻을 수 있을까? 예, 그죠? 지금 현재 여기 있는 캐릭터들 중에 어이구야, 걸렸네. 클로제랑 에스텔이 나중에 랑그릿사 모바일의 캐릭터로, 콜라보레이션 캐릭터로 나오죠.
호롤로롤로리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아이구야, 이백 아깝다.
あたしの番ね。
저것은 좀 조금 그래. 아하, 몬스터를 상대를 안 하려고 하다가 그만. 자, 우리 로리님 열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私の番ですね。
고마워요.
あたしの番ね。
아하, 몬스터를 제끼려고 하다가
俺の番だな。
티타가 누워버렸네.
부유가 동장치님 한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任せて。
용, 아이고 이놈들아 동유유저도 모르냐.
티타가 아니고
俺の番だな。
티타가 아니고 에거트가 죽었어야 되는데.
任せて。
막 그런 특수 옵션 없나?
よ ーし。
티타가 공격당하면은 에거트가 대신 막는다, 그런 거. 에거트가 죽으면은 에거트 같은 경우는 지 스스로 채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괜찮은데 티타가 죽으면 안 되지. 티타를 살려주고 그 다음에 이럴 때 필요 없는 에거트 같은 애들의 마나를 써가지고, 아니, 살리는 것도 에거트로 할 걸 그랬네. 아니, 근데 애초에 티타 피가 너무 적다. 막 오천팔백 이런 애들이 있는데 삼천이면은 확실히 너무 적긴 하다. 그러니까 죽지. 자, 일단 요 필드에서 옆 필드로 넘어간 다음에 예전에 수배마수를 잡았었던 제일 안쪽 구석의 맵으로 가면은 그때부터 이벤트가 발동되면서 다음 지역으로 넘어간다 합니다. 안 돼. 아하, 그냥 죽이면서 갈까?
任せて。
여기 또 도망치다가 티타 잘못 맞으면은 죽을 수도 있을 테니까 그냥 죽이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行くぞ。
에거트 혐오를 멈춰달라고요? 에이, 뭐 에거트는 죽어도 막 그거 있잖아요.
あたしの番ね。
으압 하면서 지피 그들 어, 스스로 채우는 거, 자기 스스로 채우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괜찮습니다.
い、行きます。
가끔 그거 하다 자살도 하고. 네, 초등학생 체력이 일만이면은 좀 그렇지 않냐고요? 티타가 이 게임에선 열두 살이긴 한데 우리나라 나이로는 그 열네 살, 중학교 일 학년이기 때문에 중일이면은 요즘 애들 알 거 다 합니다.
さてと。
막 여자친구도 있고 남자친구도 있고 중일이면은 다 컸죠. 아, 예, 맞아요. 나중에 나이 먹은 상태로 나오면 이쁘죠.
お任せを。
요즘 애들은 빨라요.
あたしの番ね。
라떼는 말이야,
あ、はい。やっ。
서른 살까지도 뽀뽀 한번 못 해본 그런 사람이 흔했는데 말이야, 요즘은 흔해요, 흔해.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아 요렇게 한번 삥 돌아서, 어, 돌아서 요렇게 가다가 일단 회복 좀 하자. 내가 티타 너무 불안해서 버틸 수가 없다. 회복을 하고. 에이, 근데 유치원생 때는 제대로 아는 게 아니니까 뭐 그냥 약간 친구 정도로 생각하겠지.
あたしの番 ね。
대마법사들. <laughs> 자, 볼케닉 레이브가 딱 닿네요. 어, 저 뒤에 한 마리 더 있구나.
俺の番だな。
이 약간 예티 같은 이 친구.
い、行きます。
いきます.
さてと。
어, 못 잡겠네. 그렇다면은 이때 체인기를 써야지. 이럴 때 써야지.
皆さん力を貸してください。
おや、
オッケ
<laughs>
ー。これでとどめ。
아, 깔끔하다. 좋다.
これで一安心です。
에이, 그거는 그냥 친구지, 친구. 그것은 사랑이라 볼 수 없죠. 이거 앞으로 됐나? 어, 다행이다. 딱 내가 만나기 전에 몸을 틀었는데 그때 에거트가 뒤를 보이고 있어가지고 이게 뒤인지 앞인지 좀 애매했는데 다행히도 앞으로 잘
さてと、一旦引くわ よ。そんな、 囲まれ た。私の番です ね。ここは一旦引きましょう。回り込まれた。
俺に任せな。
걸렸습니다.
ここじゃあな。
이렇게 앞으로 걸리면은 퇴각 확률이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퇴각을 할 수 있죠. 근데 뒤로 걸리면 퇴각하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못한다고 봐야겠죠? 이쪽으로 내려가다가 한 바퀴 돌아서 올라가면 여기가 아마 어, 여기다. 됐다.
なんとかここまでたどり着けたようだな。
찾았어. 웹러
おっさん、
ひょっとしてその橋を渡ったら。
건너면
ああ、まっすぐ進めば大きな岩山があるはずだ。
바로 그곳이 용이 숨어있는 곳.
中は空洞 になっていて、奥に進んでいけば上の方に登れるようになっている。
동굴.
竜はその先にいるだろう。
어, 동굴을 거쳐서 꼭대기에.
オンに切るぜ、おっさん。
さてと、俺は一旦小屋に戻るぞ。そうそう。岩山の空洞には 危険な魔獣が徘徊してたはずだ。
역시 이런 게 빠지지 않지.
危なくなったと思ったら思い切って引き返すといい。小屋に来れば休ませてやろう。
うん、ありがとう。
근데 그러기에는 산장이 너무 심하게 멀어.
せいぜい気をつけろ さ。
산장이 이 동굴 앞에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산장이 너무 멀어가지고 회복하러 산장 가기엔 좀 그래. 아무튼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동굴이라고 하는데 어디가 입구지? 너무 뿌얘가지고 빨리 어디든 들어가고 싶다. 이곳에서 빨리 좀 탈출하고 싶다. 이 안쪽으로 가다가 여기 있다.
ここが竜のいる 岩山。
어우, 되게 좁다.
ごく。
<laughs> どうやら気合を入れる必要がありそうだな。
네, 반갑습니다.
あ、待ってください。そろそろアルセイユに連絡した方がいいと思 いま す。
어, 들어가기 전에 보고 한번 하고.
そっか、それがあったわね。
클로제는 현재 상황을 메모에 적었다.
ジーク、来て。
어디서든 오네. 나도 이런 동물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ご苦労様。 ありがとね、ジーク。
겁내 귀여움.
たく、相変わらず常識外れなハヤブサだぜ。
클로제는 지크의 다리에 메모를 묶었다.
それじゃあジーク、アルセイユへの連絡お願いするわね。
오호. 근데 제가 기억하기에는 클로제는
さてと、これで準備は終わりですね。
클로제는 필수 파티원이 아닌데 클로제 말고 다른 애들 데리고 오면은 어떻게 연락을 하려나?
うん。気合を入れていきましょう。うん。
おう、
자, <laughs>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도 저런 똑똑한 동물 키우고 싶다. 다른 애들 데리고 와도 지크를 부르면 와요. 아, 그래요? 지크가 착하네. 아, 귀엽네. 네, 유튜브에도 매일 보고 있는데 본방은 처음 와보네요. 아, 반갑습니다. 예, 진유잼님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또 오시느라 고생 많았고요. 감사합니다. 일단 저거들은 처음 보는 몬스터니까 뒤를 치자. 어, 뭐야?
そこ
눈치가 좋나? 아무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왠지 저거는 약간 민감형인 것 같은데? 아, 아, 그런 것 같아. 뒤치기가 힘들 것 같아. 뒤를 보면은 아, 역시 안 된다.
そこ、
이거 그냥 치자. 이것은 힘들어.
あたしの番ね。
어디 보자. 블레이드 뺑. 태고의 모습이 남아있는 대형 파충류 마수. 날붙이처럼 예리한 이빨이 사냥감을 찢는다. 근데 resist가 별로 없네요. 오호. 그리고 속성은 다 거기서 거기고. 일단은 그냥 패볼까?
行くぞ。
그냥 패볼까? <laughs> 아니, 아니 그렇게, 아니 참 사람들 말이야.
行きます。
아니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자, 크리티컬이니까 이걸로 잡겠습니다.
お願いします。
애기 공룡 같네요.
オッケー。
どうよ、
근데 얼굴이 끔찍하다.
逃がすか。
약간 그 뭐죠? 그 주라기 원시어, 아니 주라기 공원의 렉트였나요?
ドキドキしちゃった。
걔네 필이다. 그 주라기 공원 리메이크 된 거, 그 스타로드가 주인공인 그거 있잖아요. 거기 나오는 렉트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얼굴이 되게 더러워.
えい。
어? 아, 이게 아니야? 아, 이거 나 저 뒤인 줄 알았는데 뒤 아니야? 어씨, 큰일 났다.
さてと、一旦じゃあね。
도망가야 돼. 어, 삼십 퍼센트 성공. 좋아요. 자, 지금 애들이 씨피를 많이 썼기 때문에 전투를 좀 어느 정도 해가면서 다녀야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렸을 때는 저런 똑똑한 동물을 키우는 거, 그런 게 꿈이었죠.
そこ私の番ね。
아마 남성분들은 저랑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꽤 있을 건데, 어렸을 때는 막 내가 나이가 들면은 돈을 많이 벌어서
俺に任せな。
돈을 왕창 벌어가지고 호랑이를 사가지고 호랑이를 어렸을 때부터 키우면은 그래도 주인을 알아보고 안 물 테니까 나는 나이가 들면은 호랑이를 타고 다녀야겠다, 막 그런 생각을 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や私の番ですね。
<laughs> 예, 완전 애기 때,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를 때 그런 거 뭐 동물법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하나도 모를 때 그럴 생각은 그럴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었죠. 아츠 회복 말고 아쿠아 블리드 한번?
はあ、任せて。
막 사자, 호랑이 그런 거. 알라딘을 너무 많이 봤다고요? <laughs> 그렇습니까? 자폭
これで一安心。
호랑이나 사자, 어. 그런 거 키우고 싶다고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실제 누구 뭐 권투선수, 권투선수 중에 그런 거 키우는 사람 있지 않아요? 뭐 타이슨이었나? 있었던 것 같은데? 에거트 피가 왜 이렇게 많아? 아, 레벨 올라가지고 피가 늘어났구나. 피가 칠천이네? 뭐 만화를 본 건 아니고, 아니 나는 남자들은 다 어렸을 때 그런 생각 한 번쯤은 했을 줄 알았는데 아닌가 보네. 이건 골렘인가? 나만 그랬나봐.
任せて。
자, 밑에 제로크래프트가 있고요. 크리티컬이 많으니까 이걸로 씨피를 올려가면서 갑시다.
俺に任 せな。
い、行きます。
씨피를 채워가면서, 자, 오랜만에 클로제 제로아츠 써야죠.
私の番ですね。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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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키토스.
ええ。
타이슨이 호랑이, 어 맞죠? 그죠? 아무튼 어릴 땐 그런 생각 많이 했었어요.
<laughs> うまくいきましたね。
어, 캐논 임펄스 투?
強くな、
끝까지는 안 나왔지만 뭐 강해졌어요, 막 그런 대사였을 것 같아요. 방금 티타 대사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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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다 이거. 이것은 좋지 않다. 안돼, 나의 티타가,
任せて。
나의 티타 짜응이. 이거 어쩌지? 이거를 삼 인기에 다 들어가면 그냥 때리고, 안 들어가면은 둘까진 들어간다. 둘이다. 둘. 써보자.
一気に畳みかけるわよ。お任せを。
요렇게 잡고, 어 그래, 나머진 잡자 그냥.
任せて。
오케이, 좋습니다.
私の 番ですね。
회복 스킬. 음.
俺の番だな。
어쨌든 남자들은 어렸을 때 막 공룡 좋아하고,
顔を洗って出直してきな。
그 다음 막 곰, 공룡, 그 다음에 뭐 호랑이랑 박쥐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 막 이런 거 쓸데없는 거, 그런 거 좋아하고 막 그런 거에 약간 로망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아, 나만, 나만 그랬나요? 이상한데? 나만 그랬나봐.
뭔가 이상한데. 자, 여기서 윗길, 아랫길로 가면 길인데 윗길로 가면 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템을 얻어서 가야겠죠? 저, 저것들은 대체 뭘까? 일단 쳐놓고 안 싸울 거야. 이피 차지 획득하고요. 그 다음에 아니, 로봇도 맞아. 로봇. 버스터 기어. 근데 로봇 같은 경우는 그건 이제 현실에 존재하지 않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거, 호랑이 사자 막 그런 거. 범위가 사짜리고 원 S고 나쁘지 않네. 다, 다른 것들은 M인데 이건 S네? 지금 끼고 있는 거는 S였구나. 범위는 똑같겠네. 네, 공룡 좋아해서 이름 줄줄 외우는 건 신기하던데, 음, 저도 그랬었습니다. 저도 어릴 때는 그럴 때가 있었죠. 근데 지금은 이름이고 뭐고 하나도 모르죠. 볼케닉 레이브를 쓰는 것보다는 화이트 게헤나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미미짱을 좋아하지 않았냐고요? 어호. 아니요, 저는 인형이라든가 그런 데는 별로 취미가 없었는데
俺の番だな。
私の番ですね。
그런 건 좋아했었어요. 만화.
やっ。
뭐 웨딩 피치라든가 세일러문 막 그런 거 있잖아요.
私の番ですね。
그런 건 좋아했었어요.
さてと。
근데 그런 걸 갖고 놀거나 그러진 않았고
私の番ですね。
만화는 좋아했었어요. 깔끔하게 잡아주고, 그리고 아, 어릴 때 공룡 마, 나오는 만화요? 둘리요? 이세계물? 근데 원체 그런 게 많아서 뭐 사우루스 팡팡 막 그런 것도 있었고 주라기 월드컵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었더라? 어, 어쨌든 그런 게 원체 많아가지고. 잠깐만, 여기는 어 여기 아니야. 여기는 아니고 요렇게 가다가 왼쪽 아랫라인으로 내려가면은 그쪽에 길이 있다. 이건 뭐 마실 수 있나? 못 마시네. 여기가 길이다. 자, 이렇게 가만히 있는 요런 녀석들은 씨피 채우기 진짜 좋은 것 같아.
そこ。私の番 ね。
지금 안 그래도 우리가 보스전 앞두고 뭐 티타 죽었다든가 뭐 여러가지 사건 때문에 씨피가 달아있는 상황인데 딱 좋아요.
俺 の番だな。
이런 데서 씨피를 채우기에. 자, 오랜만에 캐논 임펄스 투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S브레이크
が、頑張らなくちゃ。い、いきます。やー。覚悟してください。
빵.
ドキドキしちゃった。
어, 데미지는 그럭저럭 나오네.
お任せを。
그래도 최저 레벨 치고는 나름 괜찮네.
任せて。
나름?
네, 아마 사우루스 팡팡 맞을걸요? 그 노래가 아마 티라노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사우루스 팡 사우루스 팡 사우루스 팡팡 사우루스 팡.
냐몽 삼십칠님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
여기가 일 번이니까 요렇게 가다가 여기가 이 번이고 저쪽이 삼 번인데 이 번엔 아이템 두 개. 오케이. 자, 우리 냐몽 삼십칠님 다섯 개로 이천백오십팔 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저 녀석의 뒤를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되나? 아, 아, 아 미안합니다. 예. 다음부터는 예, 진다원님 때문에 절대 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そこそこ。
미안합니다. 귀를 제가 썩게 해드렸군요. 예, 미안합니다. 자, 장비를 방금 얻은 신발, 이건 남성용인지 여성용인지 모르겠는데 어? 남자용인가 보다. Ebony shoes. 아, 이 아츠, 이게 딱 그거였죠. 올리비에가 쓰면 좋은 거. 근데 굳이 에거트가 쓸 필요는 없는데 떨어지는 게 없으니까 껴야겠네. <laughs> 네, 제가 매도 좋아합니다. 어, 아이 젠장. 이건 뭐야, 조그맣네?
私の 番ね。
안돼, 티타를 때리지마.
一旦引くわよ。
댄스 부탁합니다.
そ んな、私の番囲ま れた。
예, 제가 열심히 한번 연습해보죠.
に、逃げますよ。はわわ、囲まれちゃいました。
俺に任せな。ここは悪いな。
역시 난 저 하와와가 제일 좋아. 이쪽으로 가서 여기 안쪽에 동굴이, 오케이, 여기가 삼 번 길이고 삼 번으로 빠져서 위로 올라가면은 일단 저 친구가 뒤를, 아, 아 일로 오네. 뭐야, 눈이 없나?
さてと、一 旦引っちゃう ね。
아니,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 이 사람이. 이거 아, 느낌표도 안 띄우고 그냥 들어오네. 이상하네. 아무튼 여기서 올라가다가 보면은 이쪽에 아이템 두 개가 있다 라고 지도에 써있네. 아, 안, 아. 백 어택.
私の番ね。一旦引くわよ。
도망가자. <clears throat>
一旦引くわよ。
오르나민씨요? 아유,
そんな、囲まれた。に、逃げられます。
저 그런 거 출 줄 모릅니다. 도, 도망갑니다. 저 녀석이 지키고 있다. 일단 여기 있는 아이템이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개가 아론나이트라는 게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에거트의 칼 같거든요? 그래서 요것 아론다이트. 어, 근데 에거트 칼이 아니고 레이피어네요? 문블레이드에서 아론다이트로 공격력만 이백구십, 고묘한 기사의 폐검, 도시는 먼 옛날의 것이라고 한다 라고 하는데, 자고로 이런 데서 나온 이런 멋진 이름이면은 아치력이 올라간다든가 뭐 다른 특수 옵션이 있어야 되는데 단지 그냥 공격력만이네? 아론다이트라 이름은 좋은데 말이지. 예전 제가 창세기전 할 때 한참 시청자들이 그 뭐냐 창세기전에서 세라프랑 아론나이트랑 그거 가지고 싸웠었죠.
저것은 세라프다, 저것은 아론다이트다 막 그러면서.
私の番ね。
어디보자. 선털 잡긴 잡았는데 제로아트다. 일단 삼십 퍼센트에 걸어볼까?
一 旦引くわよ。
실패.
そんな、囲まれ た。
<laughs> 줄여서 아다래.
はい。
대각
逃げますよ。
실패.
ああ、
行くぞ。
回り込まれちゃいました。
ここは引くぞ。くそ。
어, 뭐야. 어, 됐다 됐다. 아, 퇴각이 뜨면 저게 잘 안, 안 뜨는구나. S브레이크가.
が、頑張らなくちゃ。
그 왜 창세기전에 보면은 템페스트 부분에서 세라프가,
私の番ですね。
私の番ね。
그러니까 샤른 호스트가 그 마장기 타고 날아가잖아요. 근데 그게 날개는 달렸는데 문장이 아론다이트 문장을 끼고 있어가지고 저게 세라프냐 아론다이트냐 막 그거 가지고 창세기전 팬들이 싸우고 난리였는데, 잠깐만, 여기도 아이템이 있다고 써있는데 왜 없지? 더 안쪽인가? 요렇게 가다가 여기 더 안쪽에 없을 텐데. 이쪽에서 내가 올라왔고 왼쪽 가는 라인이 있어야 되는데 이상하네. 요런 데가 뭐가 있나? 음... 이게 아, 번역이 달라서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번역 다른 게 꽤 있었지. 이 번역에서는 레인보우 신비 캔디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아니 번역이라 공략. 공략엔 그렇게 돼 있는데 제가 먹은 건 다른 거라서 그래서 안 먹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번역. 자, 한편 상공
ジーク！
おお、来たか。
연락을 받는 부분이네요. 야, 근데 이렇게까지 높이 올라올 수 있어? 어휴, 귀여워. 율리아는 지크의 다리에서 메모를 집어들었다.
エステル君たちが無事、竜のいる岩山に到達しました。これから内部を通り抜けて、竜のいる場所を目指すそうです。
そうか。全艦艇に通達。徹甲弾を装填した上で所定の位置に待機せよ。万が一竜が逃げ出しても絶対に包囲を突破されるな。
Yes sir！
예써. 저렇게 근데 지크가 비공정 근처로 가고 막 그러면은 좀, 좀 무섭다. 저러다가 지크가 저 프로펠러 같은데 말려 들어가기라도 하면은 끔찍하잖아요.
私の番ね。
그래서 좀 뭔가 무섭다.
俺に任せな。
일단 요거를 마무리할까 했는데 안되고,
私の番ですね。
자, S브레이크 어차피 얘 채워야 되니까 여기다 한방.
<laughs> 왜 그런 생각을 하냐고요? 아, 저는 안전 불감증이 있어서 오 번으로 가서 오 번에서 올라가다가 오른쪽으로 꺾어서, 아, 얘가 좀 민감했었지. 저놈이 문제인데 앞에서 한 대 치고 기절을 시킬까?
そこそこ。
이렇게 기절시켜서 빠지고, 오케이. 전 치지 말자. 어, 어, 이 괴물은 뭐야 이거?
あたしの番ね。
<laughs> 그러네요.
い、いきます。
예. 그렇게 되네요. 반대네요. 캐논 임펄스, 이거는 도망으로 할까? 아니면 S크래프트를 쓸까? 음, 여기서 한번 회복 겸 싹 풀어주고,
今だ。リヒタクライス。
안전 과민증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럼?
い、いきます。
行くぞ。
빠바바밤밤밤밤바바밤.
さてと。
그래가지고 막 연애할 때라든가 그럴 때 그 최류 가스 막 그런 거 있잖아요.
私の番 ですね。
최류 스프레이 막 그런 거, 그런 거 사주고 그럽니다.
俺に任せな。
안전 감증.
さてと。
<laughs> 아, 불감증에 반대니까 감증이 된다고? 어디 보자. 아츠. 잠깐, 뭐 예약했는지 까먹었네? 어, 다 똑같네? 다 똑같으면은 아무거나. 아쿠아 요거 한 발
アーツ駆動。
任せて。
써주고 마무리.
い、いき ます。
오로나민 씨로 보인다고요? 아, 아버지한테 선물 받았었어요? 아, 그래요? 여성분들은 다, 다는 아니겠지만 몇 번씩 받았나 보네.
俺に任せな。
지금 보니까.
あたしの番 ね。
쓸 일 일도 없어요.
私の番ですね。はあ。
따라다란단다란다란.
これで一安心ですね。
일단 잡아주고 마수의 등딱지 육십 레벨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북쪽에 세피스. 아이구야, 이제 좀 그만 싸우고 싶다.
さてと。
근데 제로크래프트가 두 번이니까 용서해주겠어. 주인공은 다,
が、頑張らなくちゃ。
다 주연입니다. 음, 여기서 좀 더 비중이 높은 그런 애들이 있긴 있는데 결국엔 다 주연이긴 해요. 이쪽에 세피스가 있는 상자가 있어야 되는데 어디 뭐 숨어있는 건지 아니면은 잠깐만, 아니면 지도 표기가, 아 그래, 여기서 한, 한 블럭 더 넘어가서 이쪽에서 위로 올라가다가 이쪽에 세피스, 지랑 환의 세피스 붙이면 이제 지환이네요. 예, 김지환씨. 그 다음에 이쪽에 포션 한 개가 안 보이는 라인에 있다고 돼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